네, 안녕하십니까. 박 대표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STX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STX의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이때죠. 이때 움직였던 이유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서 드렸던 부분이고, 당시에 대통령의 원자재 관련된 뭔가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한마디에 움직였던 부분이었습니다. 그 이후에 뭐 갭하락이 나오면서 뭐 조정을 준다면 충분하게 어느 정도 접근을 해서 단기적인 뭔가 챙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었는데, 실제로 그러한 흐름이 딱 나오고선 뭐 그 이후에도 추가적인 흐름이 나오다가 오늘 또 상한가를 기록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이유는 또 뭐냐라고 봤을 때 결국에 원자재 관련된 이슈가 부각되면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장 출발 전에 기사가 딱 있었습니다. 장 출발 전에 기사가 있었는데 기사가 보면 요 기사 STX 태백시와 리튬 등 2차전지 핵심 원료 가공 산업단지를 추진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업무 제휴 협약식을 전일 체결했다는 기사가 오전 오늘 장 초반 장이 시작되기 직전에 이렇게 쏟아지면서 주가가 다이렉트로 달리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, 15일 STX에 따르면 쭉 내용이 나오니까, 그러니까 STX가 보도자료를 뿌린 거죠. 보도자료를 뿌린 게 어떻게 보면 오늘 초반에 장전에 나오면서 기사가로 인해서 주가가 움직였던 부분이고, 그러면서 분봉의 흐름을 좀 체크해보면, 분봉의 흐름을 보면은 바로 시가 살짝 띄우고 빵빵빵빵 하면서 그냥 양봉 계속 양봉 딱 3분봉상 4개로 딱 그냥 상한가를 닫아버리고 굳혀버린, 여기서 순간적으로 살짝 풀리려고 시도는 있었으나 풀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금 잠겨있는 뭐 그런 상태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계속적으로 이 STX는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또 상한가가 또 앞에를 제꼈잖아요. 제꼈기 때문에 조정 시에 주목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아쉬운 점은 거래량인데, 거래량이 많이 증가하면서 움직였다면 참 좋았겠지만, 근데 증가하면서 움직였다면 오히려 좀 천천히 움직였어야 돼요. 그렇지만 오늘 같은 경우 아예 장 초반에 빨리 갔기 때문에 오히려 거래량 증가하지 않은 게 오히려 한편으로는 좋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최근의 흐름 보면은 이런 식으로 흐름들이 나왔었고, 움직임이 나오고 이렇게 흐름들이 나온 상황인데, 자, 그러면은 여기를 넘겼습니다. 여기 요런데 다 넘기면서 종가를 형성을 하고 있고, 또 현재 상황에서 상한가가 풀리지 않고선 좀 단단하게 들어간 상한가이기 때문에 풀리지 않고선 종가를 완벽하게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만약에 뭐 막판에 투매가 나오면서 꼬리가 달린다면 그거대로 뭐 흐름을 보면서 추적해 나가겠지만, 일단은 현재 상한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유지가 된다는 관점으로 했을 때 흐름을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본다면 일단은 여기를 넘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구간에 대한 부분에 추후에 지지를 좀 생각을 해보자. 그래서 요런 구간에 대한 부분에 뭐 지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, 많이 조정이 나온다면 결국 요 구간이 될 거고, 좀 적게 조정이 나온다면 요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, 또 추가로 이 종목이 만약에 시가를 높이 띄어서 현재의 상한가를 유지하고 시가를 높이 띄어서 움직임이 나온다면 결국에 요런 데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과거에 여기 유상증자 시기에 요런 구간에 대한 부분으로서 시가가 어딘가에서 여기 형성이 될 것이고, 그렇다면 그에 따른 흐름들이 나올 것이다. 그래서 시가가 형성되고 밀렸다가 꼬리다고 한 번 더 치면서 요 공백 구간, 이 갭 구간, 갭하락 구간에 대한 부분에 매음을 만들어내려고 하는지 여부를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나 싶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혹시라고도 장 막판에 이 상한가가 터지면서 꼬리가 달리면서 마감될 경우를 대비해서 그 경우의 수도 체크하면서 시나리오를 좀 짜본다면 만약에 꼬리가 이 정도 달릴 텐데, 달리는 위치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습니다만, 꼬리가 달린다면 결국에는 내일 시가 갭상승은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부분이고, 오히려 갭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. 갭하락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요런 캔들로서 음봉이 이렇게 좀 길게 만들어준다면 그 이후에 단봉으로 좀 잡는지 여부라든지, 아니면 그 음봉부터 종가의 접근으로서 돌려지는 기술적 반등에 대한 부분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뭐 STX고, 오늘의 흐름은 결국에는 태백시와의 업무 협약이 주 원인으로 작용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, 이 상한가 이후에 내지는 아니면 혹시라도 뭐를 장막판에 상이 풀렸을 때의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면 될지에 대한 부분도 이야기를 해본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STX 추가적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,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할 수 있고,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또 무료 공개 추천주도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수익 많이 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